할렐루야. 주여 감사합니다. 말씀하여 주소서. 사랑하는 나의 신부들에게 나의 성령으로 말하여 주노라. 너희 모든 영혼들아, 나를 사랑하여라. 나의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도록 항상 깨어 기도하여라. 너희 영혼이 나를 갈망하여서 나를 만날지어다. 나를 사랑하는 신부들아, 너희가 진정 나를 사랑하는지 항상 점검하여라. 너희가 신부로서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지 순간마다 너희 자신을 점검하여라. 내가 진정 너희 안에 있나니 너희 모든 생각도 다 알고 있노라. 너희는 정직함으로 내 앞에 나와서 너희 자신을 아르고 너희 자신의 부족됨을 구하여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구하는 자가 될지어다. 부지런히 나를 구하여서 너희 영혼이 맑고 깨끗하여지게 하여라. 나의 신부는 정결하고 거룩한 신부가 되어야 하리니 너희가 날마다 거룩한 행실로 나에게 합당한 신부가 되기를 원하나니 기도하여라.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진다 하였나니 너희가 나를 찾고 찾을 때에 내가 너희를 만나줄 것이요 내가 너희에게 나의 뜻을 가르쳐주고 인도하여 주나니 너희가 거룩하여 지리라. 너희의 소망이 나에게 온전히 있어서 나를 갈망하는 가운데 나를 만날 것이니 내가 너희를 정결케 하여 주리라. 너희의 사모하는 그것들이 무엇이냐? 나를 온전히 사모하여서 내가 너희를 참으로 축복할 수 있도록 너희는 나를 소망하여라.
믿음 가운데 너희 모든 것을 나에게 맡기며 나의 인도함을 받을지어다. 사랑하는 신부들아, 나는 너희를 몹시 사랑하며 기다리고 있나니 나는 너희와 함께하는 그 순간을 기뻐하노라. 너희가 온통 나를 생각하며 나만을 의지하며 나를 부르고 찬양할 때에 내 영이 참으로 기뻐하노라. 성령 안에서 행하여라. 성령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여라. 끊임없는 영적 전쟁에서 너희는 반드시 승리하여야 하리니 나에게 올 수 있는 그러한 자들이 될지어다. 이겨라. 끝까지 이겨서 너희 영혼이 승리의 면류관을 얻고 영원한 천성에 들어갈 수 있도록 힘쓰는 자들이 되어라. 천국을 침노하여라. 열심으로 침노하여라. 좋은 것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을 바라볼지어다. 악한 생각에 사로잡히지 말 것이며 악에게 틈을 주지 말 것이니 너희 생각과 마음을 지켜서 너희 영혼이 정결하고 온전하며 순전한 영혼이 되도록 지킬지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것이니 더욱 사랑하여서 더 큰 사랑을 받을지어다. 이제 곧 이로다. 너희 시간을 아껴라. 나와 함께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가져서 나와 충분한 사랑을 나누는 자들이 될지어다. 나의 신부들아, 내가 너희 한 영혼 영혼을 사랑하고 축복하노라. 기뻐하고 감사하며 항상 평안할지어다. 아멘. 샬롬.